안녕하세요. 기업의 파이를 키우는 파이더 작가 하동균입니다. 제가 나는 자본금 영원으로 창업했다를 집필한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. 이천십이 년에 전역을 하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오 년 동안 조경사업을 운영했었는데요. 그 당시 저에게 사업적으로 조언을 해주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 너무 힘들었는데 자본금이 거의 없게 시작하다 보니까 규모도 너무 작았고 혼자 일을 하다 보니 힘은 몇 배로 들었죠. 그리고 공산품이 아닌 나무, 즉 생물을 다루다 보니까 단 하루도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날이 없었습니다. 뭐 일을 하다 보면 쉬는 날이 없을 수도 있죠. 쉬는 날이 없어도 그만큼 수입이라도 있으면 참 다행인데 그것조차 저는 일반인 직장보다 못한 수준으로 벌고 있었죠. 그리고 사업을 운영하면 수입이 없어도 고정적으로 돈은 계속 나갑니다. 임대료, 재료비, 각종 공과금, 세금 등 전부 다 돈이죠. 제가 사업자금을 빌리려고 안 가본 은행이 없을 정도로 많이 돌아다녔습니다. 그때 저의 지식 수준은 돈은 은행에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은행으로 갔었죠. 정책자금, 지원금 단 하나도 몰랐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제가 너무 억울한데요. 그때 제가 정책자금이나 지원금 이런 제도를 조금 알았더라면 조금은 더 도움이 되고 전전긍긍하지 않고 사업을 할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우리나라의 기업 구십구 퍼센트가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이라는 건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수많은 정부 지원 사업이 있는데 아는 사람만 혜택 보는 것이 저는 너무 안타까웠죠. 그래서 제가 책을 써서 주변에 많이 알리고 싶었죠. 조금이라도 더 많이 알게 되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. 그런데 책만으로는 다 전달되지 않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부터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씩 정부지원금이나 정책자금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씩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유튜브에는 정부지원 사업에 대한 영상과 무자본 창업에 대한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하는 방법이나 받는 방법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설명해 준 영상들은 거의 없더라고요. 그래서 모든 걸 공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이걸 공개하면 많은 분들께 질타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특히 현업에 계시는 컨설턴트 분들에게 많은 욕을 먹을 것 같은데 뭐 그건 나중 문제고요. 사업자금을 정부에서 지원해 준다는데 거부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? 전부 다 받고 싶을 겁니다. 알면 받을 수 있는데 정보가 없어서 주변에 알려주지 않아서 이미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었는데도 몰라서 못 받으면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요? 예전에 저처럼 억울한 일 당하지 마시라고 제가 배우고 아는 모든 노하우를 공개하려고 합니다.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정부 자금을 활용해서 무자본 창업을 하는 방법, 이미 창업한 분들도 받을 수 있는 정부지원금이나 활용할 수 있는 방법, 그리고 정부에서 좋아하는 기업 형태를 만들어서 꾸준하게 정부지원금을 받는 방법 등 그 이외에도 많이 공개를 할 건데 제가 배우고 실행했던 모든 걸 A부터 Z까지 모조리 공개할 예정입니다. 본격적인 공개는 다음 영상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. 그러니 앞으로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중소기업과 소상공인, 자영업자분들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